인사 안 합니까? 나경원 의원 인사 안 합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이따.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희 국민의힘은 가맹점 사업법에 관해서는 찬성의 입장을 말씀드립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이렇게 무도하게 의회를 깔고 앉아서 8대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19대 국회에서는 4년 동안
나경원 의원, 나경원 의원, 잠깐 중단하시죠.
자, 가맹점법이 좀 더
잠깐 중단하세요. 나경원 의원, 의제 외 발언을 하지 말으셔야 합니다.
네, 의제에 맞는 발언을 의제에 맞는 발언을 하겠습니다.
의제 내 발언으로 하세요. 네.
가맹점법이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 안에서, 대한민국의 법률 질서 안에서 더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 오늘 이 토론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국회 선진화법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민주당 의원님들, 제가 드리는 말씀을 정말 귀를 열고 들어주십시오. 말씀을 정말 귀를 열고 들어주십시오.